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박근혜 대통령 사주를 풀어봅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직업은 정치인입니다. 정치인은 돈보다 명예를 우선시하죠. 그동안 국가의 배신자의 소리를 듣는 것도 모자라 억울한 누명을 쓰고 옥고를 치렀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언제나 마음속으로는 명예회복을 위해 고심하고 있으리라 믿습니다. 그동안 움직이지 못한 것은 사주상으로 볼 때 신약사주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신앙관왕이 되면 자연적으로 사람들이 모여들면서 자연적인 상태로 명예회복을 보러 가는 운이 될 것입니다. 과연 언제 신앙관왕 운이 올 것인가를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주가 이제 박근혜 대통령 사주가 되는데, 결과적으로 이 무토 입장에서는 인목과 인목이, 갑목이, 묘목이 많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 무토의 목은 뭐냐 하면은 관이 되고 실질적으로 어 신약 사주가 되다 보니까 관살태왕이 되죠. 관살태왕이라는 자체는 일해주고 욕먹고 하는 그런 부분도 있겠지만, 이용당하는 어떤 부분도 있고 하지만, 그동안에 이제 이 하운이 왔을 때는 관이라는 자체는 관인상생을 하기 때문에 좋았다고 하더라도 이 육십일 대운에 신이 오면서 인신충, 묘신, 김관살, 인신충 이렇게 되니까 식이라는 자체, 상식이라 하는 거는 아래 사람으로 인한 어, 배신으로 인해 가지고 관이 깨지는 어떤 그런 부분도 나타나죠. 그래서 이제 칠십일 대운에서 기유가 오면은 당장 유와 축이 합이 되면은 유축건국, 완전한 금이 되고, 또한 우리가 이제 대운이 좋다 하더라도 세운에서 또 나쁘면은 안 되는 거니까 대운과 세운이 같이 합쳐가지고 내, 나를 생을 했을 때, 이때는 굉장한 신앙이 되죠. 특히나 이제 내년 갑진이 오면은 진이 진유합금으로 우선은 이제 합중에 진유합금이 제일 잘 되죠. 진유합금과 또 이 금이 또 축과 이제 완전한 금이 되면서 이제 완전한 금이 되고, 또한 관이 있을 때 관이 있을 때 상식은 내 편이라고 했죠. 그래서 이제 완전한, 완전한 신앙 관왕이 되죠. 관왕이라는 자체는 원래 이제 법하고 관계 있는 어떤 부분이고, 또한 이때부터 내년부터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결과적으로 말년까지 이제 운이 되기 좋게 흘러가죠. 특히나 이제 경술이라는 자체는 인과 술이 만남을 해서 관인상생이 되고 계속적으로 이제 운이 좋게 흘러가는 그런 개념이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사람들은 지금 나서라고 하지만 내년 되면서 이제 움직인다. 언제? 내년 일월 달부터 어, 원래 이제 일지 삼합 때 이제 움직이는 부분이 되니까 내년 일월 달부터는 이제 명예회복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예, 감사합니다.